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1절. 고린도전서 1장 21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3박 4일간의 은혜로운 이 수양회를 통해서 저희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게 하시고 또 이 하나님을 전할 수 있도록 이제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새롭게 나아갈 사명의 땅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발견하고 기도하고 준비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미련한 전도를 기뻐하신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난 3박 3일 4일간의 은혜로운 수양회를 통해서 나를 부르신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험한 세상 가운데 나를 부르시고 주님의 사람 낚는 어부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어제 저녁 박요한 목자님의 남장로 선교사님들의 헌신을 들으며 한국과 세계 지성인들에게 하나님을 알려야 한다는 필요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알릴 수 있습니까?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알리는 지혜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21절에서 바울은 우리 오늘 말씀에서 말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그래서 바울은 어떻게 고린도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고자 했습니까? 21절 후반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과연 전도에 미련한 것이란 무엇인가 생각해 볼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첫째, 전도의 미련함은 곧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만을 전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17절 말씀에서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전도할 때 말의 지혜를 모두 빼버렸습니다.
그리고 2장 1, 2절 말씀을 보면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말에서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을 모두 빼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만 알고 전하고자 조심하고 또 조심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사실 말의 지혜는 좋은 것이 아닙니까? 말의 지혜람은 말로 상대를 설득할 수 있는 지혜요, 말로 상대를 굴복시킬 수 있는 지혜입니다. 고린도 사람들은 그런 지혜를 추구했고 그런 학문이 연구되었습니다. 그 도시에서는 말을 잘해야 이름이 나고 명성을 얻고 학교를 세우고 자기 사람들을 모으고 학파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날마다 고린도 광장에서는 말을 잘하는 사람들의 타이틀 매치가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런 도시에 들어가서 오히려 자기 말을 줄였습니다. 자기 지혜를 줄였습니다. 전도를 하려면 바울은 그들보다 더 설득력 있는 말과 더 아름다운 지혜를 동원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물론 바울은 고린도의 철학자들 못지않은 학벌과 지혜와 능력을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런 것을 일부러 동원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만을 전했습니다. 사람의 말이 드러나고 사람의 학설이 드러나고 사람의 명성이 드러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만큼 초라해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자기 변호 없이 죽으신 예수님은 바보 같은 희생을 치르신 분이 됩니다. 세상 철학자들은 말을 잘했고 자기 변호를 잘했지만 과연 죄인들을 위해 자기 생명을 바친 사람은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말 없는 지혜요, 말 없는 아름다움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을 가장 잘 전달할 수 있는 전도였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이 자기 지혜의 자랑과 교만을 내려놓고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기를 바랬습니다. 자기 지혜, 자기 이 말의 지혜를 드러내고자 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결코 자랑용이 되어서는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사랑하는 것이, 자랑하는 것이 전도의 미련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둘째로 전도의 미련함이란 단순한 선포와 단순한 믿음입니다. 전도는 원어로 케리그마로서 선포를 뜻하며 케리소, 즉 선포하다, 선언하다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바울이 선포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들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믿는 사람에게 구원이 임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선포에는 설득하려는 것이 없습니다. 2장 4절을 보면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설득을 하려고 하지 않고 다만 선포를 하려고 하였습니다. 선포된 내용을 믿느냐 안 믿느냐 하는 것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세상 달필가들, 변론가들, 지혜 있는 자들은 설득을 좋아하겠습니까? 아니면 선포를 좋아하겠습니까? 그들 입장에서 바울의 선포는 어리석은 것이요 지혜롭지 못한 방법이었습니다. 이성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것을 단순하게 받아들이고 믿는 것은 세상에서 지혜롭다고 하는 지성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세상적으로 미련해 보이는 단순한 선포와 그리고 이를 믿는 단순한 믿음을 통해서 사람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이런 방법이 미련해 보여도 하나님께서 이 방법 속에 역사하셨습니다. 2장 4절로 5절을 보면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사람들은 능력 있고 지혜가 있으면 더 잘 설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 없이도 설득력만 있으면은 전도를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지혜가 넘치는 곳에서 하나님이 개입하실 곳이 없습니다. 바울은 사람의 설득이나 자기 지혜를 줄이고 단순한 선포와 단순한 믿음을 통해서 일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런 미련함을 통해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고린도 성도 자신들이었습니다. 고린도 성도들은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않았습니다. 능력도 많지 않았습니다. 좋은 집안 출신도 많지 않았습니다. 고린도 성도들은 지혜가 없고 아는 것도 없었지만 하나님을 잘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을 보았을 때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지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헬라인들의 말이나 철학자들의 지혜로운 말을 통해서 알게 된 것이 아니라 사도들의 미련한 전도를 통해서 믿음을 가지게 되었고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백성들이 어떻게 이처럼 하나님을 잘 아는 백성이 된 것입니까? 남장로 선교사님들의 미련한 전도와 미련한 십자가와 미련한 삶과 미련한 헌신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 아닙니까? 서울 출생인 제가 경상도에 내려가 서울말로 복음을 전했을 때 학생들의 첫 말은 여기 사람 아니죠? 였습니다. 조금 관계를 맺고 나면 이 학교 출신 아니시죠? 였습니다. 저는 대구 사람들의 이 배타성을 뚫고 들어가기가 아주 힘들었습니다. 이런 고민은 저희 센터 동역자들의 공통된 고민입니다. 저희 센터 학생 목자들은 양들에게 다가가 어떻게 입을 열어야 할지 몰라 전도를 어려워하였습니다. 저희 같은 작은 센터에서 다른 프로그램으로 사람을 모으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양들을 위해 화려한 서빙을 준비할 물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탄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한 가지를 깊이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저희 센터에는 감사하게도 육체적으로 지혜로운 분이 한 분도 없습니다. 또 문벌 좋은 분도 없습니다. 한평신 목자님은 본래 배구 선수 출신으로 대학에 들어갈 수 없는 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돈을 써서 부정입학으로 이 대학에 들어오셨습니다. 그는 언어가 자유롭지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 공부를 누군가를 시켜주면 이 버벅거리를 일을 잘하였습니다. 또 그 목자님의 사모님은 상고를 나오셨기 때문에 대학생들을 대면하여 복음을 전하는 것을 매우 두려워하셨습니다. 저희 동역자는 세상적으로 이 볼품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좀 더 지혜가 있고 좀 더 능력이 있으면 우리 센터 역사가 금방 부흥할 텐데 하는 바람이 제 안에 있었습니다. 아니면 저 한 사람이라도 공부를 많이 하고 지식을 많이 갖추어서 전하면 미련함이 좀 더 가려질 것이 아닌가 하는 기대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는 우리가 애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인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아침 8시 30분부터 사모는 어학당에서 출석하는 학생들을 매일 기다렸습니다. 학생들이 어학당에 들어오면 또 저 사모인가 하는 눈빛으로 쳐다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사모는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이 학당에 나아가서 학생들을 교수님보다 먼저 기다립니다. 저는 우리 사모를 보며 참 미련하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속에 놀랍게도 하나님의 지혜가 있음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대구에 내려와 공장일을 하며 목자로 살고자 애쓰는 미련한 평신도 목자님을 보면서 하나님의 지혜가 있음을 발견합니다. 하나님께서 미련한 저희의 전도에 개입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바람과 기쁨과 뜻을 믿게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6절 읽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1장 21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부족하고 아는 것 없고 학벌도 좋지 못하며 또 인간적으로 연약한 저희 학생 목자님들을 사용하셔서 이 시대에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단순하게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희가 사명의 땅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단순하게 선포할 때 단순하게 믿는 그런 귀한 형제 자매님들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